아니 이렇게 자연스러운 거 찍어놔야 편집할 때도 내가 쓰고 쓸 거 생각해서 나는 말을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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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 마.
이러고 안녕하세요.
일단 안녕하세요부터 해.
이러고 아직도 삽니다. 아니 내가 찍고 싶은 게 있는데 왜 못 찍게 하냐고.
아니 맥락이 없잖아.
맥락은 내가 편집해서 만들면 되지.
아니야.
항상 이런 식이니까 아직도 이천오백 명을 못 넘고 있는 거야.
못해 못해 못해. 이천오백 명 소중한 우리 구독자들 무시하는 거야?
아니 아무튼 시작부터 아주 삐걱삐걱합니다. 지금 이 년 만에 켰는데.
누구 때문에 삐걱하는 걸까?
잘생기게 나와?
아니 아니.
아니야?
어쩔 수 없잖아 그건.
광각이라 그러겠지? 원래는 약간 그 너의 직업에서, 여보의 직업에서 에디터 역할로서 질문들을 많이 하잖아, 인터뷰를.
네.
그런 거를 좀 유튜브에 접목시키세요. 그래서 나를 셀럽이라 생각하고 인터뷰를 하면 한 편은 나오지 않겠나?
음. 엠비티아이 뭐예요?
이엔티피입니다.
음.
이렇게 또 음악 틀어놓으면은 또 못 쓰잖아.
음악도 못 듣게 하는군.
그러니까 그런 거야지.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네.
어?
그동안 어떻게...
요즘엔 뭘 하십니까? 어? 요즘 운동하신다고 들었는데? 이러면서 내가
너무 주작이잖아, 여보.
그러니까 이, 몰라. 아무튼 그런 걸 해야지.
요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요즘 직업에 충실하게 아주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고요. 어제는 트와이스 다현님과 촬영을 했습니다. 요즘 잘 나가요.
오. 운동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무슨 운동을 하고 계십니까?
크라브마가라는 거를 요즘 배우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옐로우 벨트가 되고요. 노랑띠. 노랑띠 쉬운 게 아닙니다.
크라브마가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실래요?
아래 링크로 체육관 링크를 한번 올려드릴게요.
아, 설명 좀 해줘, 친절하게.
아, 이스라엘에서 시작된 호신술이고요. 정확히 얘기하면 이스라엘 삼 대 직계제자 김명화 관장님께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여보, 근데 이거 모니터가 꺼졌어. 그래도 찍히고 있는 건가?
어, 찍히고 있는 거 아닐까? 잘 모르겠네.
근데 모니터가 아예 꺼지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
옆에 다시 터치해봐. 그냥 터치하면은 어, 그냥 내가 찍어본 건데.
터치가 돼요? 아, 터치가 되는구나. 아.
저희가 지금 <laughs> 고프로를 처음 써, 써봐가지고 나만 찍지 말고 여보도 찍어.
음.
안녕하세요 해. 편집.
어, 이거 보이는구나, 내가.
음. 그치, 이렇게 two shot이 있으면 좋지.
안녕하세요. 여보, 이거 뒤에 한 갈아 놓은 거 이거 너무 지저분해.
아, 일하느라고.
응.
안녕하세요. 우리 운전 중에 또 이런 거 하면 혼난다?
아, 그러네. 그럼 하면 안 되겠네.
요즘에?
저 혼자 하겠습니다. 조수석에 앉아서는 해도 되니?
아, 해도 되지.
음.
안전벨트 했지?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덕적도에 가고 있습니다. 덕적도는 저희 시어머니, 시아버지, 아니다. 덕적도는 저희 시아버님의 고향입니다. 뭐 하러 가죠?
야, 원래는 이박 삼일 갈라 했는데 쉬러 가죠.
음. 음.
저한테 쉼이고 와이프한테는 시댁살이?
<laughs> 아닙니다.
시댁살이 같은 거 없습니다.
아이고, 팔 아파라.
술 먹으러 갑니다. 고기 먹고. 맨날 유튜브를 시작하거나 끝내거나 할 때는 항상 덕적도로 가게 되네.
아, 나의 뿔이야?
그게 너의 뿌리이기 때문이야. 어.
여보의 뿔이겠지.
어, 난 차에서 이렇게 가는 근황 토크로 한 편을 만들 거야.
에? 너 재미없다. 풍경도 안 나오고.
아, 난 그걸 다 줄여서 한 오 분, 칠 분짜리로 하는 거지.
어, 여보 끊을게.
아, 좀 뽑아내고 나중에 또 열어주세요.
끊어?
음.
아니, 껌 씹는 게 별로야.
졸개의 껌을 뱉었습니다. 맥락 없이 찍어도 그걸 다 편집하는 게 그 감독 능력이기 때문에 그 유튜브를 다 앞으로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습니까?
어...
아, 그동안 유튜브 왜 안 했죠? 내가 질문을 해야겠어, 너한테. 너는 너무 이 인터뷰어의 능력이 없어요.
어... 일단 저희가 너무 어, 프리랜서로 지금 둘 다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서 일을 하다 보니 시간이 없어가지고 유튜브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질문을 할게.
네.
내, 내가 약간 너보다 질문을 잘하는 것 같아.
아, 해보세요.
그 유튜버, 아, 세계여행을 갔다 오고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나요? <laughs> 한숨을 못 쉬어.
일단은 저는 회사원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고, 이게 가장 큰 변화고요. 남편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네, 이제 영상이랑 일본 가정식집을 같이 하다가 이제는 완전 영상에만 올인을 하고 있어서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음식점을 같이 했죠, 음식점. 네. 뭔가 정말 인생의 타이밍이 잘 맞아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겠다. 어렵게 지금 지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저는 그냥 영상에 하고 싶어서 이, 그 음식점을 그만둔 거였는데 마침 또 코로나 그 시기에 제가 그만두는 바람에 타격을 많이 입진 않았어요.
맞아. 그리고 저희는 진짜 다행히 코로나 터지기 전에 여행을 갔다 와서 한 십 개월 정도는 여행을 할 수 있었잖아요. 그것도 진짜 다행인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내가 그냥 시켰는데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네, 팔이 너무 아파요. 지금 이거 들고 있다 보니까. 이게 은근 무겁네.
약간 그런 거 파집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되지.
응.
어, 약간 그렇게 그냥 대충 들고 있어야지.
아이고 힘들어.
안 그러면 못해요, 열심히. 그래서 앞으로는, 아, 저희 저희 유럽을 또 여행 갑니다.
언제요?
칠월 이십구일인가?
맞아요. 이십팔 일.
어, 맞아? 맞아요?
이십팔 일.
어, 그때 양가 부모님을 다 모시고 스위스 치코 민박으로 갑니다.
두둥.
그래서 이제 다시 유튜브를 조금 해볼까 싶어요. 왜냐면 이제 마스크도 벗었고 여행을 갈 수 있고 저희도 프리랜서로서 약간 그래도 조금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요?
아닌가요? 돈 많이 버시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이런 말 편집해야 돼? 아, 와이프가 요즘 돈을 잘 벌어서 저는 그냥 거의 기사처럼 살고 있습니다.
음, 아닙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laughs> 그래.
<laughs> 너무 시상식 멘트 같았네.
카메라 막히면은 목소리가 바뀌기 때문에
저는 가식적인 매력이 있죠.
혼날 때쯤에는 항상 고프로를 켜야겠어요. 근데 고프로로 키면은 조금 그래도 예전이랑 앵글이 좀 다른가요?
조용히 하세요. 어, 조금 더 이게 확실히 광각이라서 좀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어. 근데 너무 얼빡이었어, 그지?
그리고
얼빡.
아, 네, 그쵸. 저희가 맨날 거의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직업은 전문가들인데 유튜브 할 때는 전문성이 항상 빠지게 됩니다. 이제 유튜브는 약간 그런 거죠. 운동선수들도 동네 운동장에서, 아, 이거 너무 허세다. 그냥 귀찮아서 그랬어.
일단 저희는 지금 연안부두로 가고 있습니다. 맞죠?
도로 좀, 도로 좀 보여주세요.
연안부두 날씨 진짜 안 좋네.
그러게, 여행 가는 날. 오늘 안 좋다 그랬나요?
아니, 너무 아침 일찍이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새벽
아, 아니야. 요즘 새벽에도 그래도 해 뜨면 날씨 좋지.
여섯 시 반이거든요.
이렇게 또 운전하는 모습 찍고 있으니까 그 남프랑스에서 이렇게 운전하는 모습 많이 찍었던 거 생각나네요.
남프랑스도 가고 싶다.
이번에, 이번에 아직 어디 갈지 못 정했지.
네, 근데 좀 고민이에요.
부모님들, 부모님들과 구박 십일 유럽 여행을 가는데 돌아가, 돌아올 때 저희만 안 돌아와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한 오박 정도만 더 할까.
<laughs>
탈탈 털어서. 아, 그래서 제, 내 직업 같은 것도 물어봐야지.
어, 요즘 무슨 일 하고 계시죠?
어, 저는 영상을 만드는 일을 합니다.
어,
홍보 영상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뭐 크게 촬영할 때는 음, 여러분들 보시는 티비에서 가끔 나오는 티비 씨에프를 한 적도 있고요.
언제요?
근데 주로는 <laughs> 작년에요. 주로는 사실은 요즘은 온라인 광고가 너무 많아서 온라인 광고로 차근차근 경력을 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온라인 광고로 차근차근 경력과 포트폴, 포트폴리오가 경력이지, 그지? 온라인 <laughs> 광고로 차근차근 포트폴리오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저 저번 달에는 한혜진 씨와 촬영을 했고요. 자료화면.
어,
아오리 씨랑도 촬영을 했고요. 자료화면. 그 다음에 조여정 씨. 어제는 다현. 그 중에 최고는 다현.
오,
다현 씨 너무 착했습니다.
음,
보고, 보고 있나? 다현 씨?
나보다 착해?
<laughs> 훨씬 착하지 너보다. 뭔 소리야.
<laughs> 죄송합니다.
너는 어제 그렇게 못 웃었을걸? 너가 연예인이면?
죄송합니다. 나도 다현 좋아해. 귀엽잖아.
아, 너무 착하더라 진짜.
음, 다현 씨 좋아해요.
그런 딸 낳고 싶더라. 우리가 딸이라고 할 정도 나이는 아니지. 나이 차이는.
얼마 차이 안 날 텐데 우리랑.
아, 나이 차이 안 나요?
저희 덕적도 가면 가자마자 뭐 먹을까 너무 궁금해요.
가자마자 이제 회, 해산물 먹어야죠. 간장게장. 여러, 여보가 좋아하는 간장게장.
전 간장게장 못 먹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희 어머니가 자꾸 간장게장만 해놓으셔가지고.
<laughs> 너무 하시네.
아니야, 근데 또 와이프 좋아하는 거 엄청 사놓으시고 하십니다.
맞아요. 저희 어머니가 항상 너무 너무 맛있는 음식 많이 해주시고 진짜 저희 어머니 손맛이 짱입니다.
오해할 수 있어. <laughs> 손맛이라 그러니까 한, 한 대 맞은 것 같다.
아, <laughs> 기사대기?
손맛이 맵습니다. <laughs> 저번에 덕적도 올리고 영상이 처음인가?
아니야.
아닌가요?
막 중간중간에 여, 외국 여행 영상 편집해가지고 올려가지고.
아, 아, 그 직업을 공개합니다도 했었죠.
네, 맞아요.
그때보다는 지금 많이 경력이 쌓였습니다. 너무 얼굴 빡, 아니 괜찮네.
음.
머리 스타일도 많이 바뀌었어요.
코가 왜 이렇게 부었어요?
코는 어렸을 때 맞아가지고
어, 코봉이네 완전.
장난이고. 원래 코 큰 남자가 아시죠?
뭐야?
<laughs> 편집.
<laughs> 어, 왜 저래?
이런 거 올리면 성희롱인가? 내가 내 코를 성희롱했는데 왜? 인터뷰를 또 어떻게 하면 재밌을까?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좀 어렵네.
감이 떨어졌다, 그치?
어, 원래는 되게 밝게 막 했었는데 이제 좀 차분해지지 않았어?
대부분 뭐 레오나 이런 애들 보면 이런 장면은 한 오 초 쓰겠지, 십 초나.
엄청 친... 하지만 나는 그거를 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지. 걔네는 없지.
레오는 없어? 뭐래?
연륜이 없지.
연류는 레오 거의 이제 십 년 했을 거야. 오 년에서 한 칠 년 뭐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레오 오늘 미국 간대.
아, 이게, 이게 경제력 차이입니다. 레오 미국 갈 때 저희는 인천에 있는 작은 섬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부럽다, 레오야.
레오라고 하면 레오제이 밑에 링크 있죠. 가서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우리가
누가 누굴 구독하래 지금. 레오 팔십만 넘었는데 이제 백만 돼야지 레오도.
팔십만 유튜버. 예전에 저희를 끌어주실 때는 이십만, 이십구만이셨는데 팔십만이 되셨네.
진짜 대단한 친구입니다.
근데 비율로 보면 우리가 더 많이 늘었지. 우리 그때 이백 명이었는데 이천오백 명이니까.
정말 긍정왕이군. <laughs> 말이 없어.
아, 이러, 약간 이것도 약간 좀 편집점 잡은 거야. 약간 이런 것도 딱, 어, 이것도 중요해.
묵묵부답 막 이런 거. 저도 알고 있었어요.
우리는 오디오가 비지 않는 약간 그런 특징이 있지.
한 명이 계속 떠드니까.
나는 라이브, 라이브 방송도 맨, 맨날 맨날 할 수 있을 것 같아 솔직히. 한 열 명만 있으면.
음, 열 명은 들어오시지 않을까?
어, 열 명만 있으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 우리 <laughs> 엄마, 아빠.
어, 이따, 라, 이따 라이브 켜볼까?
아니, 하지 말자.
덕적도에서? 왜? 내가 혼자 켤게. 어, 덕적.
아, 나 좀 쉬고 싶다.
아, 셀카봉 안 챙겼다.
어, 여기 무슨 홍콩이나 그런 느낌 나지 않아, 여보?
여기? 사당 느낌인데?
아니야. 이렇게 밤에, 뭐, 아니, 밤이 아니라 이런 굴다리 같은 거 밑에 있으니까 홍콩이나 방콕 느낌 나네.
대충 찍기 편하다, 고프로가 확실히. 왜냐면 목소리가 잘 나올걸?
이게 대충 찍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힘든지 아니?
아, 아니야? 자세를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여보 얼굴도 많이 보고 싶어 하실 수도 있어.
아, 힘들어.
내가 팬이 더 많겠지만.
얼굴이 왜 이렇게 시뻘게? <gasps> 불났다, 불났어.
그만 찍자.
그래, 좋은 생각이야. 나 좀 쉬고 싶어요.
이제 섬에서 뵐게요.